아, 어서오세요. 여기는 현재 태안입니다. 처음 왔어요. 그렇게 원하던 내가 태안을 와보네. 대여섯군. 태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, 내가 이십오 호 묶음추를 샀거든? 이십오 호 묶음추 하나 얼마야? 이십오 호 개당 오백 원이야? 진짜야? 근데 여기 얼마인 줄 알아? 한 개 천 원이야, 천 원. 와, 와 이리 비싸요. 내가 그랬어. 근데 와, 진짜 비싸네요. 그래서 그럼 뭐 어쩌라고. 그러니까 이런 표정. 자, 갑시다. 출발. 여러분, 오늘은 여기 처음으로 온 태안, 태안 몽산포항에 와봤습니다. 오늘 여기에 백조기가 많이 나온다 해서 오늘 잡으러 와봤는데, 오늘 과연 잡을 수 있을런지 그것은 몰랑. 구워 먹은 생선 중에 제일 일 등. 제일 맛있었어, 진짜. 자, 필다 이렇게 생겼습니다. 허. 어, 안녕하세요.
목소리만 듣고 알겠다.
<laughs> 잡으셨어요?
아니요.
백조기 잡으러 오셨어요. 아하, 목소리만 들어도 알겠대. 텐트에서 나오시면서 아잉이다 이러면서 나오시는데. 조금 시끄러워도 괜찮아요. 어, 허락 맡았어요.
이님 수고 많이 해주세요.
자, 오늘 제가 미끼를 두 개를 한번 사봤는데, 미끼는 제가 신기해서 두 개 샀거든요. 어, 그냥 대물싱싱이, 여러분들이 많이 사는 대물싱싱이, 이거는 부산에는 안, 안 팝니다. 대물싱싱이 이거랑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사봤어요. 이거 오늘 미끼 이거 두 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렁이 할까요? 아니면 좀 꽁치 할까요? 어떤 게 백조기가 잘 물죠? 지렁이, 오케이. 태안에서 고무고무를 외치다. 처음이야, 태안. 고무고무. 찡. 어, 여기 입질하는데? 입질하는 거야? 물살이야? 이거는 묶음추 이십 호에 꽁치를 달아볼게요. 우럭을 노리는 거. 자, 달았고. 고무고무. 찡.
아니, 부산에서 이렇게 먼 길까지 오셨어요?
아, 여기 잡아보려고요.
뭐 조기 잡으러 왔어요?
네, 지금 충청도 투어 중이에요.
나, 아, 그래요?
어, 감사합니다.
나 원래 연예인하고 사진 안 찍어요.
사진이라도 같이 찍어가지고. <laughs> 아, 이거 잡았어요. 엄마 올려볼게. 이거 지금 꽁치도 입질했거든요. 꽁치. 아, 이거 똑같네. 여러분들, 이거 보이나? 꽁치 익었어. 꽁치 이, 익은 색깔 이거 보이나? 꽁치 익었어. 이거 이거 익어가지고 구운 이 기름 나와. 이거 어쩐지 뭐 생선 굽는 냄새가 난다 했어. 고무고무. 음. 아, 야. 야, 구워진 생선은 날라갔다. 저 못 쓰겠다, 꽁치. 구워져서 안 낀 가죠? 야, 뭐 온다!
오, 보리멸 걸렸어.
보리멸. 아, 보리멸. 보리멸 걸렸어. 보리멸 걸렸어. 보리멸 잡았어. 띠로리. 이 입질이 전부 다 보리멸이래. 나 이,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 보리멸 한 이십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럼 옆에 아저씨 줄게. 나 이거 나는 그냥 사 먹게. 아이, 이거 놔둘게요. 고무고무. 싱. 오, 숭어띠노. 얘 또 온다. 잡았다. 두 마리. 두 마리. 야, 진짜 이거 봐봐, 걸린 거. 입술에 <laughs> 요래요래 걸림. 현재 나만 잡고 있어. 많이 잡으셨어요?
그래는 만 놓으셔. 안 잡고.
아이, 아이가. 아이, 아이가. <laughs> 근데 이만한 보리멸이 우스 많아. 다 이만한 보리멸 거의 막. 아저씨. 네, 고수거든요. 고무고무. 치. 근데 이 묶음추 천 원이라 했잖아요. 그 천 원 값을 하는 것 같아. 좀 뭔가 튼튼해. 기분 탓인가? 어, 야, 큰 거 들어갔다. 어, 크다, 크다, 크다. 어, 어, 밑에 떨어졌어. 어, 밑에 떨어졌어. 아, 여기서 어디 떨어졌는데 어디 갔지? 어, 둘 사이에 떨어졌나?
아유, 그런 구멍 속으로 돌 구멍 속으로 들어가면 못 잡아.
저 택배 왔네. 진짜 택배 도착이라니. 안녕하세요. 그 뭐예요? 뭐 무슨 택배예요?
먹을 거야.
그리고 이거 뭐 또 막 택배 온다고. 이 묶음추 오 이십오 이거랑 이제 바늘 터지면 쓰시라고. <laughs> 진짜 가득치로 오셨어. 그러니까 지렁이 아까 전에 다 죽, 죽었었거든요. 새거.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몰라. 아, 근데 이거는 정말 감사합니다. 어제 난 살라 그랬거든요. 어제 살라 그랬는데 잘 됐네.
아, 근데 나 저녁 메뉴를 뭐 해야 될지. 그리고 나 숙박을 좀 잡아야 되거든요. 네, 들어가서 숙박 좀 잡을게요. 무료 바베큐 제공을 한다는 거는 무료로 고기 준다는 거 아니지? 어, 바베큐 세트가 무료라 하던데요. 그게 주말만 공짜인가요? 근데 혼자 가도 해주나요? 아, 숙박비는 별도고 고기는 무료 맞아. 고기는 무료인데 숯불비가 이만 원이야. 자, 세팅하자. 오, 다 못 먹겠는데. 야, 하나만 살걸. 이게 하나거든요?
일단 든든하게 고기 먹고 조개 먹엉.
간장. 음, 질겨, 질겨. 질겨, 질겨. 너무 많이 익혔나? 다시 구울까? 너무 이 아파. 목살이 맛있다. 이 지금 그가 너무 돌이라서 목살도 맛있다. 간장만 먹을까? 음, 딱 됐다. 음, 덜 익은 건가? 너무 물렁물렁한데. 그 이제 저 충청도 투어 하고 있는데 저 내일이면 부산 가요. 근데요. 그래서 이제 충청도 오게 되면은 이제 제가 안 갔던 포인트를 이제 가보려고요. 제가 안 갔던 포인트 있잖아요. 제가 여태까지 충청도에서 갔던 포인트 말고 안 갔던 포인트를 한번 가보려고요. 여러분 추천해준 포인트. 빨리 가나 이박 삼 일 일정이야. 어제 왔잖아. 그래서 또 충청도 오면은 뭐 몽항항 이런 데도 가보고 또 뭐 신진도 이런 데도 가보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가려고. 왜냐 똑같은 데 안 가고 왔던 데는 이제 안 가고.